결국 그 북한에 있는 김정은 위원장을 비롯한 이제 고위층들은 그 박정희식 경제개발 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, 또 지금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 경제개방에 이제 성공하는 흐름으로 가면은요, 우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큰 축복이기 때문에 관련주들의 대장주 가능성을 이제 염두에 둔 접근이 좀 필요합니다. 제가 이제 이게 반등 국면에서는 이제 그 많이 빠졌던 IT의 대장주를 조심스럽게 그 예측을 하고, 2등으로는 이제 중립에서 약간 플러스로 대북주를 그 주변에다가는 뭐 얘기를 하고 다녀. 지금 기술주 조정이 아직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IT 중소형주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조금은 이제 2등주 정도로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전히 제약바이오주는 지난주에 이제 코오롱 생명과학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서 이제 기술 수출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으로 좀 잘 안 퍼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약바이오주들은 이제 그 다음이고, 대장주로는 저는 현대건설을 이제 크게 크게 보면 좀 매집을 해놔야 되는 핵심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하면 개방을 하면 뭘 지어야지 뭘 시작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건설주들 중심으로 좀 보고요. 뭐 철도주는 valuation을 좀 봐야 되겠지만 일단 뭐 테마적으로는 뭐 어떤 거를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건설주라고 하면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이 대형주를 얘기하지만 아마 테마가 나중에 이제 붙으면 뭐 여러 가지 중소형 그 관련된 것들이 파생돼 가지고 막 잡힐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 두셔야 되겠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제 중국 관련해서도 조금씩 나아지는 흐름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런 중국 소비주 관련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지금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 뭐 이런 정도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좀 사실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는데요. 그 현대자동차가 이제 한전부지를 사게 되면서 그 상당히 좀 그 그룹의 그 미래가 굉장히 어두워졌던 거를 좀 봤었거든요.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랭킹 1위나 뭐 이렇게 해서 열심히 좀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현대차는 원래도 랭킹 1위가 아니었고 뭐 상위권 수준의 5, 6위권 업체였는데 그러고 있는 거를 보고 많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장기 펀더멘털 선을 이렇게 그으면, 전에 것까지 이렇게 그으면 한 6만 원 정도가 나오거든요. 일단 여기까지도 좀 조정이 가능한 흐름으로 나오고요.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이제 혁신이 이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밀어내기식 매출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지만 이제 이익단이 확확 줄어들고 있죠. 예, 이것들이 이제 빨리 돌아서려면은 이 경영진의 어떤 전략이 다시 좀 나와야 된다, 빨리 나와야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때까지 일단은 현대차 같은 이런 것들은 투자하기가 좀 쉽진 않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